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정내인내과 원장입니다. 오늘은 심혈관질환 예방에서 자주 쓰이는 아스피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피린은 심혈관 질환과 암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지만 피가 잘 멈추지 않아서 생기는 출혈이라는 부작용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더군다나 최근 발표된 연구들에서 일 차 예방 목적으로 아스피린 투여 시 부작용에 비해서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별로 없다고 주장하고 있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제는 아스피린 사용은 이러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꼭 필요한 사람에게만 투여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에게 아스피린을 투여하는 것이 가장 적절하고 합리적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아스피린에 대한 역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피린의 화학적 성분은 아세틸 살리실릭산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가 흔히 보는 버드나무의 껍질에서 추출할 수가 있고요. 고대 이집트와 그리스에서 해열, 진통 목적으로 사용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천팔백오십삼 년 독일 화학자 게르하르트가 최초로 합성을 하였고, 그 뒤 바이엘이라는 독일 제약회사가 이를 만들어서 아스피린으로 명명하고 지금까지도 판매해오고 있지요. 천구백칠십일 년 로버트 베인이라는 영국의 학자가 아스피린의 항염증 효과를 규명해서 노벨 생리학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아스피린의 효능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항염증 작용으로서 해열, 소염, 진통 효과가 있습니다. 이 항염증 효과를 목적으로 아스피린 투여 시에는 최소 오백 밀리그램 이상의 고용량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정도 그 용량을 장기간 사용하면 위장장애가 아주 심하죠. 그래서 최근에는 퇴행성 관절염과 같이 항염증 목적으로 아, 장기간 투약을 할 때는 아스피린보다는 다른 약을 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두 번째는 심혈관 예방 효과입니다. 아스피린을 칠십오 내지 삼백 밀리그램 정도로 소량을 사용하게 되면 항염증 효과가 아니라 혈소판의 응집을 억제하는 항혈전 작용이 있어서 혈관 질환이 있었던 환자라든가 또는 혈관 질환의 발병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환자의 혈관 사고를 줄여주는 효과가 크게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아스피린은 암, 특히 소화기 암 중에서 대장암을 효과, 예방하는 효과가 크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왜 그런지는 아직 정확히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효과 중에서 두 번째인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피린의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는 크게 일 차 예방과 이 차 예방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 차 예방은 과거에 혈관 질환을 앓은 적이 있는 환자에서 재발을 막는 경우를 말하며, 이때 아스피린을 투여하면 대략 이십이 퍼센트 정도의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꽤 의미 있는 수치이기 때문에 과거에 뇌경색 및 심근경색을 앓았던 환자에서는 꼭 아스피린의 사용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 차 예방, 즉 과거에 심혈관 질환을 앓은 적이 없던 환자에서는 아스피린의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이 차 예방의 절반 수준인 십이 퍼센트로 좀 낮고요. 또 출혈이라는 부작용이 있어서 요새 들어서는 의사 선생님들이 잘 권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 일 차 예방에서 아스피린 효과가 좀 낮은지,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경우에는 아스피린을 사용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피린은 혈소판의 응집 억제를 통해서 혈전의 생성을 막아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그렇다면 먼저 혈소판의 정상적인 작용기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 특히 동맥은 조직의 혈관을 공-, 혈액을 공급합니다. 그러다가 만약 외상이나 사고와 같이 외적인 원인으로 혈관에 손상이 오게 되면 혈액량의 감소를 막기 위해서 손상된 혈관을 재빨리 보수하는 시스템이 가동됩니다. 이때 혈관 손상을 일 차적으로 막는 세포가 바로 혈소판입니다. 혈소판은 혈액 속을 떠다니다가 손상된 혈관이 있으면 이를 재빨리 보호하기 위해서 혈소판들이 모여서 용접을 하듯이 구멍난 곳을 메꾸게 됩니다. 그렇다면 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아스피린은 어떤 조건에서 혈소판의 응집을 억제하게 될까요? 제가 저번에 만병통치 The Beginning 편에서 죽상경화증의 진행을 설명하면서 죽상경화증 또는 동맥경화증이 있을 때 플라크라는 기름떡이 터지면 혈관질환이 발생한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외상이나 사고와 같이 혈관 외적인 원인으로 혈관 손상이 와도 혈소판이 손상 부위에 달라붙게 되지만, 죽상경화증과 같이 혈관 내적인 원인이 악화되어도 또 이걸로 손상이 오게 되면 혈소판이 여기에도 달라붙게 됩니다. 그런데 혈소판은 혈관이 손상된 곳에서 응집되어 혈전을 생성하기도 하지만 파열된 곳에서 나오는 이물질, 주로 이 지질액이죠.
이 이물질에도 들러붙어서 응집이 됩니다. 예를 들면 그림에서 보이는 지질핵과 같은 성분들이 플라크에 떨어져 나올 때 혈소판이 응집해서 혈전을 크게 형성하는 것입니다. 이때 생성되는 혈전의 크기를 줄이는 것이 바로 아스피린이죠. 다시 보시게 되면 네, 혈관이 이렇게 있을 때 이 플라크가 있으면 플라크가 이렇게 터지게 되면 여기에 혈소판들이 이렇게 달라붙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뚝 막게 되죠. 그런데 그러니까 일, 일 차적으로는 네, 터진 부위에 혈소판이 달라붙게 되고, 이 차로 플라크 안에 있는 <clears throat> 지질핵 같은 성분들이 이렇게 밖으로 나오게 되면 또 여기에도 혈소판들이 이렇게 또 달라붙게 되죠. 네, 이 차로 어, 이렇게 떨어져 나온 기름떡 같은, 기름 같은 성분들의 혈소판이 또 달라붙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이렇게 혈액 속을 떠다니다가 위로 가게 되면 어디를 막게 되죠? 혈관을 막게 되면 또 가장 흔하게 막히는 것이 이제 경동맥 플라크가 터질 때 막히는 것이 바로 네, 뇌혈관이기 때문에 뇌경색이 오게 되죠. 주로 이제 이런 그 터진 부위가 바로 막혀서 혈소판이 많이 들러붙어서 여기 혈관을 막게 되는 경우가 이제 심근경색이죠. 따라서 주로 이제 터진 부위가 막혀서 혈관이 터진 부위가 막히는 경우가 주로 이제 심근경색이고요. 터진 부위에 이제 떨어져 나온 이런 것들이 어, 위로 가서 뇌 같은 데 혈관을 막게 되는 것이 바로 뇌경색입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다라는 것. 하지만 원리는 다양 같다라는 것이고요. 아스피린은 그래서 여기에 있는 그 혈전의 생성을 억제하고 또 이렇게 떨어져 나온 어떤 그 이물질에 혈소판이 들러붙는 걸 최소화해서 혈전의 크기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아스피린을 사용한다라면 다음에 두, 두 가지 조건을 반드시 저는 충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죽상경화증의 존재입니다. 죽상경화증은 플라크라는 기름떡의 형태로 특징적으로 나타나는데 이것이 확인된 경우에 아스피린을 사용해야 합니다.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흡연 등의 위험인자가 있으니까 아스피린을 쓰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위험인자로 인해서 정말 혈관에 플라크가 있다라면 이 플라크를 확인하고 아스피린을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이 플라크가 파열되었거나 파열될 가능성이 높은 경우에 아스피린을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혈관 사고가 있었던 환자 혈관은 이미 플라크가 파열돼서 대단히 불안정한 형태이므로 꼭 아스피린이 처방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플라크의 크기나 모양, 분포가 좋지 않다라면 또 그런 경우에도 아스피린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플라크가 없거나 또 있어도 별로 심하지 않는 경우라면 굳이 아스피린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최근 일 차 예방에서 아스피린이 효과가 없다는 연구 논문들이 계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저는 여기서 기존 아스피린 연구의 의문점을 두 가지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스피린 논문의 디자인 중에서 대상자 선정에 있어서 관한 사항입니다. 두 번째는 논문에 주장하는 건강한 사람, 도대체 누가 건강한 사람인가에 대한 것입니다. 먼저 논문의 아스피린 투여 대상에 대한 어떤 고찰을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약 이십 년 동안 아스피린의 일 차 예방 연구에서 자주 인용되는 연구 논문들을 한번 요약해 보았습니다. 대상도 다양하지만 결과도 매우 다양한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같은 건강한 남자 의사를 대상으로 한 연구를 할지라도 예, 결과가 다르고요. 또 같은 당뇨 환자를 대상으로 해도 결과가 조금씩 다릅니다. 왜 같은 대상인데 결과가 서로 다를까요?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환자의 혈관을 보지 않은 상태로 연구를 했기 때문에 결과가 중구난방이지 않았을까요? 같은 대상군이라 할지라도 혈관에 플라크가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임상 조건이라도 플라크가 많이 있었던 군은 아스피린의 효과가 더 있었을 것이고, 반대로 플라크가 없었던 군은 아스피린을 투여해도 결과가 별로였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지적하고 싶은 점은 환자의 외적인 임상 조건이 아니라 혈관을 보고 사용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점이 아스피린의 효과가 일관되지 못한 가장 중요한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플라크가 있다라면 아스피린을 쓰는 것이 맞지만 플라크 존재가 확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아스피린을 쓰는 것은 어, 일관되지 않은 결과를 낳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혈관 검사를 반드시 해야 되는데 이런 거의 모든 논문들이 혈관 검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아마 어, 아스피린 연구의 가장 큰 맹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스피린 연구의 두 번째 문제점은 저는 건강, 그럼 누가 건강한 사람인가인 것인데요. 아스피린에 대한 가장 최근 발표된 연구는 이천십팔 년 시월 엔이제이엠이라는 권위 있는 학술지에 실린 맥닐의 논문입니다. 맥닐은 칠십 세 이상의 건강한 노인에서 아스피린의 사용은 심혈관 사고를 줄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출혈 부작용만 더 있었다고 결론을 내리고, 건강한 노인에서는 아스피린을 쓸 필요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제가 늘 주장하는 것처럼 이 논문에서도 환자의 외적인 조건만을 대상으로 하였는데, 특히 건강한 노인의 정의를 과거력상 심혈관 질환이 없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심혈관 증상이 없다라면 건강하다고 보는 것이죠. 정말 증상도 없고 과거력상 심혈관 질환이 없다라면 건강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래 슬라이드는 칠십일 세의 흔히 말하는 건강한 남자 환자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도 없고 과거력상 심혈관 질환도 없었던 분의 경동맥 초음파 사진입니다. 보시면 왼쪽 총경동맥에 약 사 점 칠, 삼 점, 사 점 삼칠 밀리미터의 커다란 플라크가 있습니다. 단면적으로 보아도 혈관의 거의 절반 정도를 차지하는 커다란 죽상경화증이 있는 것이죠. 이 정도라면 심혈관 위험도로는 고위험군에 속해서 심혈관 질환의 발병률이 매우 높아서 아스피린을 사용해야 되는 대상이 됩니다. 이 환자처럼 과거에 혈관 질환이 없고 겉으로도 건강하게 보이지만 실제로 혈관을 들여다보면 이렇게 죽상경화증이 심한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심혈관 질환의 관점에서 건강하다는 말을 하려면 혈관도 깨끗해야 한다는 전제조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가 내시경으로 위암을 조기 진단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더 진행되어서 손을 쓸 수 없는 지경까지 가지 않도록 미리 조치하기 위해서입니다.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혈관이 너무나 많이 좁아지고 막혀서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이 오고 그로 인해서 스텐트나 수술을 해야 될 지경까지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건강하다는 것은 혈관까지 보고 나서 판단하는 것이지 증상의 유무를 가지고 판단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아스피린의 연구에서 보여지는 대상자 선정의 문제와 건강하다는 것의 정의에 있어서 가장 크게 생각할 점은 바로 혈관을 보라는 것입니다. 혈관을 보는 것이야말로 말로 아스피린 사용에 있어서 모든 논란을 종식시키, 종식시키, 종식할 수 있는 가장 큰 결정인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사람에게 아스피린을 투여하는 것이 가장 적절할까요? 다음과 같은 기준이라면 저는 많은 선생님들이 동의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심혈관 질환 위험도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사람들입니다. 심혈관 위험도라는 것은 어, 십 년 안에 뇌, 뇌경색이라든가 심근경색으로 환자가 이런 심혈관 질환을 발병할 위험도를 이제 어떤 수식을 통해서 계산하는 것인데요. 나이라든가 성별, 혈압, 당뇨 여부, 그 다음에 흡연 여부를 이런 여부와 같은 이런 정보들을 입력하게 되면 이러한 점수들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점수를 구해서 이 점수가 칠 점 오 퍼센트가 안 되면 네, 저위험군으로 보고 있고요. 어, 이게 만약 이십 퍼센트를 넘게 되면 고위험군으로 보고 있죠. 따라서 이러한 이십 퍼센트를 넘는 고위험군이라면 아스피린을 저는 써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관상동맥 칼슘 검사가 사백 이상인 사람들입니다. 관상동맥 칼슘 검사라는 거는, 어, 씨티를 통해서, 흉부 씨티를 통해서 관상, 심장의 관상동맥에 있는 칼슘의 양을 보는 것입니다. 그 칼슘의 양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죽상경화증이 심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그 점수가 보통 영에서 백까지는 저위험군으로 보고, 그다음에 백에서 사백까지는 중위험군, 보통 사백에서 천까지는 고위험군으로 보고 있고, 천 이상 같은 경우는 초고위험군으로 보고 있죠. 따라서, 어, 칼슘 검사의 수치가 사백 이상이라면 저는 아스피린을 적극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전에도 뭐 조금만 있어도 아스피린을 쓰자라는 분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음, 해당 주치 선생님과 상의하셔가지고 결정하신 것이 좋겠지만, 제 생각에는 사백 이상부터는 그래도 가급적이면 꼭 쓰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발 팔목 혈압지수가 영 점 구 이하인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면 발 팔목 혈압지수는, 어, 발과 팔목의 혈압을 재서 상하지 혈관의 협착을 알아보는 것인데요. 보통 이 수치가 영 점 구 아래라면 보통 하지 혈관의 협착을 의미합니다. 어, 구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팔에 있는 혈압을 먼저 구합니다. 그러면 이제 팔에 백이십에 팔십이라고 하고, 또 다리에 있는 혈압을 또 한번 구해보죠. 그러면 다리 쟀더니 구십에 육십이었습니다. 그러면 앞에 있는 수축혈압 백이십에 구십 이거를 이제 보는 것이죠. 발 팔목이니까 발에 있는 수축혈압 구십, 그 다음에 팔목은 혈압이니까 백이십, 그러니까 백이십분의 구십이면 얼마입니까? 영 점 칠오죠. 그래서 영 점 칠오라면 이제 하지혈관에 영 점 구 아래이니까 하지혈관 협착을 의미하죠. 왜 그러냐면 하지혈관에 있는 혈압은 팔보다는 대부분 높습니다. 얘가 백이십일 때가는 백삼십이거나 뭐 백오십 사이지 이렇게 팔보다 낮지는 않죠. 반대로 또 일 점 삼 이상일 때는 상지 혈관을 의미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경우는 드물고요. 대부분 이제 하지 혈관 협착이 많기 때문에 어, 발, 팔목 혈압의 어떤 차가 영 점 구 아래라 그러면 하지 혈관 협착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고, 이런 경우에는 이제 하지 혈관 협착이 올 정도로 이제 죽상경화증이 심하다는 것은 전신의 죽상경화증이 심하기 때문에 아스피린 사용의 대상이 됩니다. 네 번째는 이제 경동맥 초음파 검사상 위험한 플라크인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경동맥 초음파를 통해서 이제 검사를 했더니 이렇게 네 가지 사항일 때는 제 생각에는 이제 아스피린 사용을 고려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경동맥 협착증입니다. 이건 뭐냐면 그 혈관에 혈관이 좁아져서 그 절반 이상 좁아지게 되면 에, 그 심혈관 위험도가 보통 이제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넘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초고위험군처럼 위험도가 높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아스피린을 쓸 필요가 있겠습니다. 플라크 두께가 이제 이 밀리미터 이상인 경우, 보통 플라크 두께가 이 밀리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그 플라크 안에 이제 출혈이라든가 또 지질액 같은 것이 많이 있게 됩니다. 그럼 이런 것들이 이제 플라크의 크기를 키우고 잘못하면 플라크가 터질 만한 환경을 어, 일으키게 됩니다. 따라서 이 밀리미터부터는 한번 고려해 볼 필요가 있고, 또 플라크가 어두울 때, 어둡다라는 건 이제 이 안에 이제 아까도 말, 방금 말했던 출혈과 함께 지질액이 많아질 때는 플라크가 좀 어둡게 보입니다. 세 번, 네 번째는 불규칙한 플라크입니다. 플라크의 모양이 이렇게 이쁘지 않고 이렇게 불규칙할 때, 또는 드물게 이제 꼭 이렇게 플라크가 이렇게 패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궤양처럼. 이런 경우에도 이제 플라크가, 이런 플라크 같은 게 위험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아스피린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뭐 협착증을 제외하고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뭐 하나만 있다고, 쓰-, 있다고 쓰는 것보다는 하나가 있으면서 다른 것들이 하나 더 있을 때, 그때 아스피린 투여를 고려하는 것이 저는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스피린 사용에 대한 결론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의 법정은 과거에 증명되던 정황 증거와 자백보다는 증거를 중심으로 죄의 유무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스피린의 투약도 환자의 외적인 임상 프로파일 조건보다는 혈관 상태를 기반으로 투약을 하는 것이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 혈관 검사가 필요하죠. 경동맥 초음파 검사라든가 또는 관상동맥 칼슘 검사가 이를 위해서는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